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고 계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릴 테니 솔직하게 한번 답해보세요. 양치질하다가 갑자기 칫솔을 떨어뜨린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저녁 식사를 하는데 아무리 애를 써도 음식이 자꾸 포크에서 미끄러져 떨어진 적은요? 아마 우리 대부분은 그냥 웃어넘겼을 겁니다. 그렇죠? 속으로는 나도 이제 나이가 드나 보다. 손에 힘이 좀 빠지네 라고 생각하면서요. 하지만 만약 제가 우리가 너무나 쉽게 무시해버리는 그 작은 순간들이 단순히 나이 드는 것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만약 그 순간들이 훨씬, 훨씬 더 심각한 문제에 대한 조용한 경고라면요? 정말 무서운 생각이죠. 지난달 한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 모두가 잠시 멈춰 서서 생각해봐야 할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60세 이상 인구의 뇌졸중 입원율이 매년 15%씩 급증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부분은 이겁니다. 응급실에 실려온 뇌졸중 환자 10명 중 7명이 초기 증상을 느꼈지만 그냥 무시했다고 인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잠시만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 언제나 건강의 상징과도 같았던 그 사람은요. 이제 그 사람이 갑자기 팔 한쪽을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도움을 요청하려고, 말을 하려고 애쓰지만 입 한쪽이 축 처져서 발음이 뭉개지고 뒤틀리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가족들이 극심한 공포에 빠져 119에 전화하고 병원에서 듣게 되는 가슴 무너지는 한마디를 생각해보세요. 조금만 더 일찍 오셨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이건 악몽 같은 시나리오지만 부디 너무 걱정부터 하지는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아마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에도 있을 아주 흔한 과일 하나로 뇌졸중 위험을 절반 이상으로 줄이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10년 동안 2만 명을 추적 관찰한 네덜란드 연구에 입이 떡 벌어지는 결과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연구 결과는 정말 판도를 바꿀 만한 내용입니다. 존의 이야기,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될 경고. 최근에 제가 상담했던 한 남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를 존이라고 부르죠. 75세의 존은 건강의 표본과도 같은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동네를 산책하고 혈압약도 절대 잊지 않으셨죠. 자녀들에게는 두고 봐라, 아빠는 80살까지 거뜬히 등산 다닐 거다 라고 자랑하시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세수를 하다가 비누가 손에서 그냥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이상하네 라고 생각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는 국그릇을 떨어뜨렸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있던 딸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아빠, 괜찮으세요? 요즘 자꾸 뭘 떨어뜨리시네요. 존은 그저 껄껄 웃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이야. 걱정할 것 없다. 이틀 후 식료품점에서 장을 보던 중 갑자기 오른쪽 다리에 힘이 풀리며 비틀거렸습니다. 선반을 붙잡아 넘어지지는 않았지만 걸음걸이가 불안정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무시했습니다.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 새벽 5시, 딸은 욕실에서 쿵 하는 큰 소리를 들었습니다. 아버지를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아버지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의식은 있었지만 전혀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를 급히 응급실로 모셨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관의 70%가 막혀 있었습니다. 다행히 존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그는 왼쪽 팔을 제대로 쓸 수 없으며 지팡이 없이는 걸을 수 없습니다. 그의 딸은 끊임없이 가슴 아픈 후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알아챘어야 했어요. 그녀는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말합니다. 분명히 신호가 있었는데 제가 아버지를 병원에 모시고 갔어야 했어요. 제가 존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이유는 이런 일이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누구에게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와 그의 가족이 겪은 고통과 힘겨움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 보겠습니다. 1. 첫째, 특정 과일이 뇌졸중 위험을 무려 별표 별표 52% 별표 별표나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밝혀낸 놀라운 네덜란드 연구에 대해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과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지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2. 둘째, 뇌졸중의 7가지 결정적인 경고 신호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이 신호들을 아는 것은 완전한 회복과 존과 같은 비극 사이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3. 그리고 셋째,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하고 강력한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 겁니다. 복잡한 계획 같은 게 아니니 걱정 마세요. 바로 여러분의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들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이 정보는 진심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특히 부모, 님과 꼭 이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뇌졸중은 왜 생길까요? 우리 몸속의 고속도로. 자, 그래서 뇌졸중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어려운 의학 용어 없이 한번 풀어보죠. 우리 몸의 혈관을 거대한 고속도로 시스템이라고 상상해보세요. 젊을 때는 갓 개통한 6차선 고속도로처럼 모든 것이 원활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고속도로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막냐고요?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끈적끈적하고 기름진 찌꺼기가 동맥벽에 쌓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는 염증을 유발하고 거대한 교통체증처럼 혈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뇌로 이어지는 동맥은 특히 까다로운데 급하고 좁은 커브길이 있습니다. 그 커브길에 찌꺼기가 쌓여 교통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뇌졸중입니다. 혈액이 뇌에 도달하지 못하면 뇌세포는 산소 부족으로 굶주리다 죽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마비, 언어장애, 그리고 다른 모든 끔찍한 결과들을 초래하는 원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놀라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네덜란드 연구팀은 특정 과일이 우리 몸속 고속도로의 전문 청소부처럼 작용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법의 성분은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이 성분이 위험한 찌꺼기들을 문질러 없애는 혈관 청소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이야기의 또 다른 영웅은 칼륨입니다. 칼륨을 천연 혈압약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칼륨은 우리 몸이 짠 음식에서 얻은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도록 도와 혈압을 낮추고 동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 숫자 하나만 기억하세요. 25g, 이것은 사과 반 개에 들어있는 섬유질의 양입니다. 식단에 이만큼만 추가해도 뇌졸중 위험을 9%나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강력하다니 놀랍지 않나요? 혈관을 위한 6가지 생명의 과일. 자, 그럼 이제 실용적인 이야기로 넘어가죠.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놀랍고 구하기 쉬운 6가지 과일을 소개합니다. 1. 빨간 사과. 사과. 진짜 마법은 껍질에 있습니다. 바로 그 혈관 청소부인 퀘르세틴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 그러니 제발 사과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농약이 걱정되신다고요? 흐르는 물에 30초간 잘 씻어주면 충분합니다. 프로팁, 아침 식사 30분 전에 사과를 드세요. 섬유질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포만감을 줄 겁니다. 2. 배. 배는 사과보다 칼륨이 20%나 더 많습니다. 혈액순환에 환상적인 과일이죠. 위가 예민하신 분이라면 따뜻한 차와 함께 배를 즐겨보세요. 3. 바나나. 바나나, 명실상부한 칼륨의 왕이죠.
바나나 하나로 하루 필요량의 12%를 채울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간식으로 완벽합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당분 조절을 위해 반 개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4. 포도. 포도. 특히 적포도. 포도에는 혈관을 더 유연하고 탄력있게 만들어주는 화합물인 레스베라트롤이 들어있습니다. 단, 당분이 높으니 약 15알 정도의 작은 한 줌이 완벽한 양입니다. 5. 과일 키위. 키위, 비타민C의 발전소입니다. 키위는 오렌지보다 비타민C가 2배나 많아 혈관 벽을 튼튼하고 보호하는 콜라겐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소화에도 아주 좋습니다. 6. 딸기. 딸기. 딸기는 혈관의 염증과 싸우는데 놀라운 효과가 있는 안토시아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희소식 하나. 냉동 딸기도 영양가가 거의 동일하므로 1년 내내 즐길 수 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5가지 간단한 습관. 자, 과일을 먹는 것은 환상적인 시작이지만 전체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보호하려면 좋은 식단과 건강한 습관을 결합해야 합니다. 이 5가지 습관을 받아들이면 말 그대로 혈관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1. 일어나자마자 물 마시기. 잠자는 동안 우리 혈액은 걸쭉해집니다. 일어나자마자 서두르는 것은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해결책은요? 침대 옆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두고 눈을 뜨자마자 마시는 겁니다. 부드럽고 온화하게 혈액순환을 시작시켜줍니다. 2. 식후 10분 산책하기. 식사 직후에 앉아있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집 주변을 걷는 것과 같은 짧고 부드러운 산책은 우리 몸이 그 당을 동맥을 손상시키는 대신 에너지로 사용하도록 돕습니다. 3. 소금 섭취 줄이기. 우리 대부분은 너무 많은 소금을 섭취하고 이는 고혈압으로 이어집니다. 소금 대신 레몬즙, 허브, 마늘 등 다른 향신료로 맛을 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4. 수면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기. 수면 부족은 혈관의 끔찍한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몸을 가득 채웁니다. 하룻밤에 최소 7시간은 주무세요. 도전 과제, 침실에 스마트폰을 두지 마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의 질을 망칩니다. 5, 4, 7, 8 호흡 연습하기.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치솟습니다. 이 간단한 기술은 거의 즉각적으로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코로 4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7초간 참고 입으로 8초간 천천히 내쉬세요. 압도당하는 느낌이 들 때마다 몇 번씩 해보세요. 신경계를 위한 리셋 버튼과도 같습니다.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7가지 경고 신호. 자, 여러분. 이제 아주, 아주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 부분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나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이 신호들 중 두 가지 이상을 경험한다면 즉시 119에 전화해야 합니다. 시간이 생명입니다. 1. 갑작스러운 마비 또는 쇠약감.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양팔을 앞으로 10초간 쭉 뻗어보세요. 만약 한쪽 팔이 아래로 처지기 시작한다면 이것은 매우 중요한 위험 신호입니다. 존이 물건을 떨어뜨리기 시작했을 때 느꼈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2. 언어장애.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같은 간단한 문장을 말해보세요. 발음이 어눌하거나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한다면 그것은 심각한 신호입니다. 3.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 이것은 평범한 두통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내 인생 최악의 두통이라고 묘사하며 마치 망치로 맞은 것 같다고 합니다. 뇌출혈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4. 갑작스러운 시력 문제. 갑자기 한쪽 눈의 시력을 잃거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거나 시야가 흐려진다면 기다리지 마세요. 혈관이 막혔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5. 극심한 어지럼증. 이것은 세상이 격렬하게 빙빙 도는 느낌이며 종종 메스꺼움과 구토를 동반합니다. 단순히 약간 어지러운 것과는 다릅니다. 6. 삼킴곤란. 갑자기 물을 마시다 사레가 들리거나 삼키는 것이 어렵다면 뇌의 중요한 부분이 영향을 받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7. 갑작스러운 혼란 또는 의식 변화, 멍하거나 방향 감각을 잃거나 갑작스러운 기억력 문제가 생긴다면 뇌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응급 상황입니다. 제발 간청합니다. 이 증상들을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으로 치부하지 마세요. 그리고 절대로 지켜보자고 기다리지 마세요. 뇌졸중은 매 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치료에는 골든타임이 있으며 신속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4주 실천 계획. 자, 이제 이것을 현실로 만들어 봅시다. 내일부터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계획입니다. 1주차, 아침 사과 습관. 그게 다입니다. 매일 아침 식사 30분 전에 껍질째 사과 하나를 먹는 것에만 집중하세요. 2주차, 물과 산책 추가하기. 아침 사과 습관을 유지하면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고 가장 큰 식사 후에 10분간 산책하는 것을 추가하세요. 3주차, 소금 줄이기. 다른 습관들을 계속하면서 이제 의식적으로 소금 섭취를 줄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소금 대신 향신료를 사용해보세요. 4주차, 수면 바로잡기. 다른 모든 것을 계속하면서 이번 주에는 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데 집중하세요. 잠들기 30분 전에는 모든 전자기기를 끄세요. 그리고 만일을 대비해서 가족들에게 뇌졸중의 7가지 징후를 알려주세요.
지금 당장 가까운 응급실 전화번호를 휴대폰에 저장해두세요. 대비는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희망의 이야기. 희망적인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존을 기억하시나요? 그는 지금 훨씬 좋아졌습니다. 회복을 시작했을 때 상황은 암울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호했습니다. 그는 건강한 식단을 철저히 따랐습니다. 아침 사과, 충분한 물, 아주 적은 소금. 3개월 후 그의 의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추적 검사 결과 그의 혈관이 극적으로 개선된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의사는 그렇게 빠른 회복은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존은 지팡이 없이 천천히 걸을 수 있습니다. 팔의 움직임도 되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미소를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의 삶을 되찾았습니다. 제가 다시 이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는 기쁨으로 빛나는 눈으로 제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몸은 올바른 도구를 제공해주면 놀라운 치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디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여러분이 아끼는 사람들과 공유해주세요. 간단한 공유 하나가 말 그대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이 없어도 뇌졸중에 걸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 이야기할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꼭 드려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정보는 교육 목적으로 제공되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만약 이러한 증상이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의사와 상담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과 의료 전문가 사이의 파트너십입니다. 그리고 어떤 응급 상황에서든 여러분의 첫 번째이자 유일한 행동은 119에 전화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작은 변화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모든 것은 여러분 냉장고 속의 그 사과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붉은 심장.